저를 믿고 반복 학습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여러분도 제가 받은 점수 이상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빅데이터 모델링 과목에서 비정형 분석입니다. 이번 강의는 빅데이터 모델링 과목에서 고급 분석 기법이고 비정형 데이터 분석입니다. 먼저 개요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텍스트 마이닝, 소셜 네트워크 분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셜 네트워크 분석 SNA라고 하죠. 어, 사람이나 단체 등 사회적 행위자 간의 관계를 그래프 구조로 표현하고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노드와 엣지, 즉 노드는 뭐 사람이라고 하면 개별 행위자가 될 수도 있겠죠. 엣지는 그런 노드 간의 개별 행위자 간의 관계를 구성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어떤 두 개의 노드 사이에 관계가 있다라고 하면 이 엣지, 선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소셜 네트워크 분석은 방향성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 보는 거는 방향성이 없죠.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A와 B 사이에 지금 관계가 있는데 A에 의해서 B의 관계가 있는지 B에 의해서 A의 관계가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둘 중에 한 명이라도 관계가 있으면 이렇게 방향성 없이 엣지로 표현을 하고요. 방향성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화살표를 표시를 합니다. 아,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SNA가 됩니다. 자, 분석의 속성. 우선은 명성, 응집력, 범위, 중개성, 구조적 등위성. 말이 좀 어렵지만 이와 같은 SNA의 속성이 있습니다. 자, 명성. 명성은 어, 쉽게 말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 어떤 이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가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네트워크 내에서 다른 사람이나 계정 등으로부터 얼마나 많이 연결, 링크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고요. 단순한 연결뿐만 아니라 누가 나를 언급했는지 참조했는지도 고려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논문에 많이 인용된 교수님이 학문적 명성이 높다라는 것이 되겠죠. 응집력은 연결되어 있는 노드와 노드 사이가 연결되어 있는 어떤 집단, 그룹이 있다면 이 그룹이 얼마나 단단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룹 내부의 구성원들이 서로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측정합니다. 네트워크가 잘 연결되어 있을수록 응집력이 높습니다. 가족처럼 서로 자주 소통하는 팀은 응집력이 높겠죠. 뭐 예를 들어서 어, 왼쪽보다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른쪽이 더 많이 응집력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범위는 내가 영향을 미치는 네트워크의 크기가 됩니다. 한 노드, 뭐 예를 들어서 사람이 얼마나 넓은 영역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측정하는 겁니다. 연결수와 관계의 다양성이 핵심이고요. 여러 분야 사람들과 연결된 다재다능한 사람이 바로 어, 범위가 넓은 사람이 되겠죠. 자, 중개성, betweenness라고 하고요. 내가 얼마나 연결의 어, 중심에서 다리 역할을 하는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네트워크에서 다른 노드들 사이에 연결 경로에 얼마나 자주 등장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중개성이 높은 노드는 정보의 흐름을 통제하거나 조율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네트워크의 중심에 있기 때문입니다. 뭐 두 팀 사이에 유일한 연결고리인 뭐 예를 들어서 중간 관리자 등이 있다라고 하면 중개성이 아주 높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자, 구조적 등위성. 어, 좀 어려운 말인데요. 나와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이와 같은 속성입니다. 어, 나와 동일한 사람들과 연결된 사람들을 말하죠. 어, 연결된 대상은 다를 수는 있지만 구조상 어, 역할이나 위치가 비슷한 경우를 말합니다. 두 부서장이 서로 다른 부서에 있지만 모두 어, 팀장과 임원들과 연결이 되어 있죠. 구조적 등위성이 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을 보면 이 첫 번째 그림이 바로 명성을 나타내어주는 그림입니다. B, C, D의 사람들은 A와 연결되어 있죠. A가 명성이 높은 사람이고요. 자, 응집력은 자, 오른쪽 두 번째 그림을 보면 어, 이런 구조가 응집력이 높은 구조입니다. 전부 다 노드 사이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가 범위에 해당하는 건데 아래쪽보다는 위쪽이 네트워크 범위가 더 크죠. 중개성, 아래 그림이 중개성을 나타내어 주는 거고 H 같은 경우는 N과 O 사이에 있죠. 중개성이 높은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구조적 등위성 아래쪽 어, 노드인데요. P와 Q는 서로 연결이 되어 있진 않지만 구조적 등위성이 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분석의 속성을 바탕으로 해서 분석의 기준을 설정합니다. 자, 음, 분석의 기준 에스엔에이는 크게 밀도 기준이 있고 어, 중심성 기준이 있습니다. 자, 밀도 density, 네트워크가 얼마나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는가를 측정하는 기준입니다. 전체 가능한 연결 중 실제로 이루어진 연결의 비율이 됩니다. 따라서 일에 가까울수록 모든 노드가 연결된 경우죠. 이 두 번째 같은 경우가 이 응집력이 높은 집단이 바로 어, 밀도가 일인 집단이 되겠네요. 자, 이 밀도에는 연결 정도와 포괄성이 있습니다.
연결 정도, 우리가 degree라고 하고요. 한 노드가 다른 노드와의 연결 관계수를 말합니다. 자, 첫 번째 그림에서 보면 A는 삼이 되겠죠. 그리고 B와 C, D 입장에서 보면 각각 일이 됩니다. 이와 같은 것이 degree 연결 정도이고요. 포괄성, 연결되지 않은 노드를 제외한 서로에게 도달 가능성을 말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 B, C, D는 모두 A를 통해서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포괄성은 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의 분석 기준은 중심성인데요. 이 중심성이 중요합니다. Centrality. 하나의 노드가 네트워크의 중심에 위치하는 정도입니다. 우선 이 중심성은 네트워크에서 영향력, 정보 흐름, 연결 중심성 등을 측정하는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아, 이 중심성은 아래에 이 네 가지의 하위 개념이 있는데요. 연결 정도 중심성, 근접 중심성, 매개 중심성, 위세 중심성이 있습니다. 자, 연결 정도 중심성, degree centrality. 직접 연결된 노드들의 합을 기반으로 측정을 하고요. 연결 노드 수가 많을수록 정보 획득 가능성이 높습니다. 노드가 얼마나 많은 직접 연결을 갖고 있는가, 즉각적인 영향력 평가에 사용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팔로워 수가 많은 인플루언서는 높은 연결 정도 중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접 중심성, closeness centrality. 다른 노드들과 얼마나 가까운가, 어, 정보 전달의 속도를 나타냅니다. 다른 모든 노드까지의 거리, 즉 연결수의 평균이 짧을수록 중심성이 높습니다. 즉 이 말은 빠르게 정보 전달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뭐 조직 내 모든 팀과 빠르게 연결될 수 있는 관리자가 closeness centrality가 높습니다.
자, 매개 중심성. 다른 노드들 사이에 위치한 정도를 나타냅니다. 중개하는 최단 경로가 많을수록 매개 중심성이 높습니다. 두 노드 간 최단 경로에 얼마나 자주 등장하는지를 평가합니다. 정보 흐름을 통제하거나 이 중개자 역할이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서 A팀과 C팀 사이에 어떤 창구 역할을 하는 B 팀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위세 중심성, Eigenvector Centrality, 영향력이 있는 노드와 연결되어 있는가, 연결된 노드의 영향력에 가중치를 주어 측정합니다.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과 연결될수록 중심성이 높습니다. 단순히 연결수만이 아니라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지까지를 고려합니다. 영향력이 있는 사람과 연결될수록 위세 중심성은 높아지고요. 자, 팔로워 수가 적지만 유명 인플루언서와 직접 연결된 계정이라고 하면 위세 중심성이 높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비정형 데이터 분석에서 기출 응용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세 문제를 준비를 했고요. 자, 첫 번째, 텍스트 마이닝 과정 중 토큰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문서에서 의미 없는 단어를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아니죠. 문서에서 의미 없는 단어를 제거하는 과정은 불용어 제거입니다. 문장을 단어 단위로 분해하는 과정이다. 예, 해당 과정이 바로 토큰화가 됩니다. 단어의 중요도를 계산하는 과정이다. 아니죠. 단어의 중요도를 계산하는 과정은 뭐 예를 들어서 티에프, 아이디에프 계산이 있습니다. 단어 간 유사도를 분석하는 과정이다. 해당 과정은 뭐 예를 들어서 코사인 유사도 계산 등이 있습니다. 자, 티에프 아이디에프의 역할로 가장 적절한 것은 티에프 아이디에프 첫 번째, 각 문서 내 단어 출현 빈도를 단순 합한 기법이다.
단어의 문서 내 출현 빈도와 전체 문서에서 희귀성을 반영해 단어 중요도를 나타낸다. 예, 이 번이 티에프아이디에프를 나타내는 거고요. 자, 소셜 네트워크 분석에서 중심성의 의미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트워크 내에서 노드가 차지하는 위치 영향력 정도이다. 맞습니다. 네트워크의 전체 크기를 의미한다. 아니죠. 해당은 범위를 말하고요. 노드 간 평균 거리이다. 해당 내용도 아니고 네트워크에서 노드가 가진 고유한 아이디 값이다. 해당 내용도 아니고 따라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중심성, 하나의 노드가 네트워크의 중심에서 위치하는 정도, 즉 영향력의 정도입니다. 어, 우리는 비정형 데이터 분석에서 개요, 비정형 데이터, 비정형 분석, 다음 비정형 분석에서 중요한 텍스트 마이닝, 뭐 텍스트 전처리, 특징을 추출하는 단어 빈도, 티에프, 티에프아이디에프 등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텍스트 전처리, 정제, 토큰화, 불용어 제거, 어간 추출, 표제 추출, 형태소 분석을 학습을 했고, 마지막으로 소셜 네트워크 분석, 분석의 속성, 명성, 응집력, 범위, 중개성, 구조적 등위성, 분석의 기준인 밀도와 중심성, 밀도에는 연결 정도와 포괄성, 중심성에는 연결 정도 중심성, 근접 중심, 중심성, 매개 중심성, 위세 중심성 등을 학습을 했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반복과 학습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